우리 고 김필순 권사님의 셋째 사위가 되십니다. 김현준 목사님께서 황금 특송을 해주시겠습니다. 제목은요, Precious Lord 귀하신 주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따뜻한 격려의 박수로 함께하겠습니다. 어, 미국에서 40년간 목회를 하고 있는 김현준 목사고요. 저는 미국 교회 성도분들이 장례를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사 중에 하나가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라고 하셨기에 꼭이 찬양을 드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사랑하는 어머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시는 이 앞에 사위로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어서 이 찬양을 하게 됩니다. 미국에서도 찬양을 받으시고 아, 우리의 동일한 은총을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우리 조국에서도 아, 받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laughs> Precious Lord, take my hand Lead me on Let me stand I am tired I am weak I am worn Through the storm Through the night Lead me on To the light Take my hand Precious Lord, me home When my way grows drear Precious Lord, linger near When my life is all Take my hand, precious Lord lead me home. Deus te